그게 부동산만 믿고 계약을 했는데 집주인이 자기는 그런 계약한 적 없다고 나가래요. 근데 부동산에서 집주인한테 다 위임 받아서 하는 거라고 그랬거든요. 그러면서 저한테 위임장도 보여주기도 했고요. 네? 위임장이 있어야 되나요? 아, 그거 저한테 보여주기만 하고 주는 거 아니라고 다시 가져갔는데요. 그러면 그것도 제가 잘못했네요. 제가 보육원을 나와서요. 그것도 자립지원금으로 겨우 얻은 거라 누구한테 물어볼 사람이 없었어요. 아니, 들어가서 잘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가라고 소장이 날라오니까. 근데 부동산은 연락이 안 되지 집주인은 그냥 모르는 일이니까 나가라고만 하지. 그 저보고 어떡하라고요. 아, 죄송해요, 변호사님. 제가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요. 저 거기서 나가면 돈도 없고 갈 데도 없어요. 저 어떻게 해야 돼요, 변호사님?